회장님, 도련님이 시내에서 여자 데리고 왔어요.
여자?
확실해?
확실해요.
<laughs> 이 녀석이.
참 다행이야. 우리 풍이가 드디어 정신 차렸네.
그러게 말이야. 아참, 얼른 저녁 준비해. 식재료는 무조건 소박하고 평범하게. 그렇다고 너무 초라하지 말고.
네.
빨리 가봐. 뭐 멍하니 서 있어. 빨리 치워야지.
어어.
우형님, 우이모.
어?
왔어.
여기가 바로 우리 집이야.
아.
강유윤, 너 거기 안 서?
이풍.
참나, 난 네가 고작 가난뱅이 영업사원인 줄 알았건만 이렇게까지 가난할 줄이야.
너랑 무슨 상관이야? 여기 너 안 반겨.
강유윤, 여긴 후진 시골이야. 봐봐, 더럽고 냄새나잖아. 좋게 말할 때 당장 나랑 돌아가 결혼해. 안 그러면 분명 후회할걸?
풍이는 지금 내 남친이야.
얘 집이 우리 집이지.
우리 집이 어떻든 네가 상관할 바 아니야. 우리 가자.
아빠, 엄마, 우리 왔어.
풍아. 안녕하세요, 아주머니. 안녕하세요, 아저씨. 저는 풍이 여자친구 강유윤입니다. 아유, 윤이 참 이쁘게 생겼구나. 우리 풍이가 참 복이 많네. 아주머니 과찬이십니다.
누나, 이분은 우리 사촌 누나야.
안녕하세요, 언니. 참, 보아하니 이씨그룹 회장님인 양문문 씨 아닌가요?
무슨 회장님이야. 우리 누난 이가촌 토박이라고 어릴 때부터 같이 자랐는데 무슨 회장이겠어.
<laughs>
그래?
그럼. 내가 만약 회장이면 우리 식구 진작에 나가 살았지. <laughs>
맞아, 맞아.
그러게요.
<laughs> 멀뚱히 서 있지 말고 들어가서 얘기하자.
<laughs>
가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여보세요? 형님, 언니, 여기 잡스러운 사람 있어. 저놈 끌어내.
그래.
<laughs>
앉아서 좀 쉬고 있어. 금방 밥 차려줄게. 윤아, 예의 차릴 필요 없어. 네 집이라고 생각해. 감사합니다, 아주머니.
앉아서들 얘기해. 둘이 얘기해. <laughs>
<laughs>
앉아.
진짜 내 여자친구 할 생각이야?
천자주 그 자식한테 시집 가는 것만 아니면 네 여자친구 해줄 수도 있지.
천자주 쉽지 않을 텐데.
뭘 무서워. 내가 지켜줄게. 야, 너 남자 맞아? 벌써 쫄았어?
누가 남자 아니래? 내가 당장 쫓아내겠어.
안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빨리 가!
빨리!
굳이 쫓아낼 필요 없겠네. 혼자 도망가더라.
이걸로는 부족해. 너가 우리 아빠 좀 설득해줘. 우리 아빠가 천자주한테 완전히 마음 접으면 그때 진짜로 네 여자친구 해줄게.
네 아빠를 설득하라고? 그냥 없던 일로 할까?
그래? 네가 안 도와주면 난 네 부모님한테 네 아이 가졌다고 말할 거야.
헛소리하면 안 되지. 도와주면 되잖아.
우와, 네 집 소파와 이 테이블이랑 엄청 고급스럽네. 아마 최고급 목재 쓴 것 같은데?
이건 전부 우리 마을 목수가 만든 거야. 뒷산 나무로 만든 거고.
뒷산? 이 목재 국내엔 없는 것 같은데?
잘못 본 거겠지.
이것이... 이 그림이 당백호의 여산관 폭도인데.
가치가 40억 위안인데 어디서 난 거야?
40억?
어.
이 그림들 40위안에 팔려도 감지덕지인데 이것들 다 우리 사촌 누나가 길거리 노점에서 산 짝퉁이야.
요즘 길거리 노점에 솜씨가 이렇게 뛰어나? 아이고, 유나!
엄마! 괜찮아?
아주머니. 난 괜찮아. 그냥 머리가 좀 어지럽네. 농사일하느라 피곤했나 봐.
여보! 왜 그래? 그게 유나.
네?
얼른 아주머니 방에 데려가. 잘 부축해. 좀 쉬어. 엄마 이쪽으로.
사양 말고 앉아.
우와, 이 집 의자 자단목으로 만든 거지?
자단목이라고?
이 나뭇결, 이 섬세함, 분명 자단목일 거야. 이런 의자 하나 만들려면 최소 500만 위안이야.
500만 위안? 말도 안 돼. 이 의자들은 다 우리 사촌 누나가 중고시장에서 500위안 주고 산 거야.
뭐? 밥 먹자. <laughs> 자자. 아, 아주머니 감사합니다. 아, 앉아, 앉아. 어? 이거 우리 집에도 있어요. 이건 아주 희귀한 용혈유리잔인데 하나에 7만 위안이나 해요. 여기도 있네요.
하나에 7만 위안?
<laughs> 아, 아니야.
내가 기억하기로는 이거 우리 누나가 마트에서 7위안 주고 산 건데.
어? 이 그릇 만져지는 느낌이 우리 집 거랑 똑같은데? 7위안에는 살 수 없어.
이게 그냥 닮은 걸 수도 있지 뭐.
맞아, 유나. 마음에 들면 내가 나중에 몇 개 사줄게. <laughs> 그럼 제가 착각했나 봐요. <laughs>
어서 밥 먹어. 윤이 배고프겠네.
아니에요, 아저씨. 풍아, 이거 뭐야?
이거 캐비아잖아.
어? <laughs> 참, 우리 집은 가끔 비싼 걸 먹어. 오늘 마침 시내에 가서 좀 사왔지.
<laughs> 맞아, 맞아.
한번 먹어봐.
먹어.
아, 네. 우와, 대박인데요? 이건 제가 전에 먹어본 철갑상어 캐비어랑 맛이 완전 똑같아요.
철갑상어 캐비어?
들어본 적도 없는데. 이 맛이 그냥 그런데 난 어릴 때부터 이것만 먹었어. 맞아, 맞아. <laughs>
이건 분명 철갑상어 캐비어야. 이 철갑상어 캐비어 한 그릇에 적어도 10만 위안이야.
10만 위안? <clears throat>
이풍이 여자친구 왜 이렇게 아는 게 많아요? 들킨 건 아니겠죠? 응.
언니, 이거 전부 어디서 샀어요?
아, 오늘 아침 장터에서 샀지. 무려 100위안이나 썼다고. 그 사장님이 이 캐비어가 그 뭐라나 철갑상어 캐비어랑 정말 똑같대.
언제 저도 데려가세요. 저 늘 이 캐비어 먹고 싶었는데 너무 비싸서 못 먹었어요.
아이 참. 이젠 다 한 집 식구인데 먹고 싶으면 집으로 와.
아저씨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어서 먹어.
어, <laughs> 어, 유나, 이건 아주머니 마음이니 좀 받아. 아주머니 괜찮아요. 아이, 좀 받아.
엄마, 왜 또 은행 카드를 줘? 너 어서 손 놔.
이건 며느리에게 주는 선물인데 네가 뭔 참견이야. 손 떼. <laughs> 유나, 이거 받아. 1,000위안밖에 없어.
받아.
아주머니, 아저씨, 감사합니다.
이 1,000위안은 공장에서 얼마나 일해야 하는 거야.
이 1,000위안이 초라하지는 않겠지?
아니길 바래야지.
여기가 우리 할머니 댁이야. 이따가 꼭 잘 보여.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데?
나도 몰라. 그냥 알아서 잘해봐. 우리 할머니는 학식 있는 사람을 좋아하셔. 너 경대 졸업이잖아. 문제 없을 거야.
내가 경대 졸업인 걸 어떻게 알았어?
그냥 맞춘 거야.
그런 걸 다 맞추네. 그래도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 돌아갈게.
야, 여기까지 왔는데 네가 도망가면 내가 네 아이를 가졌다고 네 부모님께 말할 거야.
나 정말 꼼짝없이 걸렸네.
가자.
강유윤! 너 거기서! 손 떼!
천자주, 넌 왜 계속 쫓아와?
강유윤, 솔직히 말해. 네가 어젯밤에 이 촌뜨기 집에서 잔 거 맞지? 어?
맞아. 내가 자세히 풍이와 뜨거운 밤의 모든 디테일을 일일이 말해줄까?
너 정말 더러운 년이네. 넌 내 아내야. 네가 어떻게 너!
어이! 말로 하면 될 것을 왜 손을 대고 그래?
정말 촌뜨기네. 감히 나한테 손을 대?
천자주, 적당히 해.
강유윤, 내가 우리 천씨 가문에 들어올 마지막 기회를 줄게. 놓치면 후회하게 될 거야.
절대 후회할 일이 없어.
강유윤, 내가 좋게 말하는데 우리 천씨 가문이 지금 이씨그룹과 동쪽 교회호수 개발 프로젝트를 논의해. 가치가 수천억이라고. 그때 되면 우리 천씨 가문이 용성시 전체를 독점하게 될 거야. 내 말 한마디로 너희 강씨 가문을 문지를 수 있어.
날 협박하는 거야? 소용없어.
강유윤, 네가 나한테 시집 온다고만 하면 수천억짜리 프로젝트 내가 네 목 떼어줄게. 안 그러면 거지가 될 줄 알아.
천자주, 오늘 고작 이것 때문에 온 거야?
잘 들어, 강유윤. 네 아빠가 오라고 하셨어. 네 할머니가 네 뒤를 서줬으면 하지. 마침 잘 됐네. 나도 강사모님이 내 뒤를 서줬으면 하거든. 촌뜨기, 그때 가서 나한테 밀려서 울지나 마. 어?
너무 건방지네. 아빠는 이익만 생각하다 기어이 나를 불구덩이에 밀어넣네. 지금 날 구할 수 있는 건 동생 너뿐이야.
나? 내가 어떻게 누나를 구해? 그냥 포기하고 그냥 돌아가자.
지금 날 도와줄 수 있는 건 너뿐이야. 누나랑 가자.
헬리콥터, 요트, 별장. 이게 준비된 예물이야? 좀 내놓을 만한 예물이 없어?
회장님, 어떤 것을 원하시나요?
이것들 남겨도 돼. 아, 하지만 무게감이 좀 없네.
아참, 우리 동쪽 교회 호수 프로젝트 누구한테 줄 거야?
내일 천씨 가문이 서명 예정입니다.
안 돼. 윤인의 집은 너무 가난해. 집안 자산이 겨우 몇 억밖에 안 되는데 만약 정말로 풍이랑 같이 있다면 사람들이 가문 배경이 안 맞다고 할 거야.
맞아. 우리가 이 1,000억 프로젝트를 강씨 가문에 주자.
그럼 천씨 가문 쪽엔 어떻게 설명하죠?
우리 프로젝트는 우리 마음이지. 누구에게도 설명할 필요는 없어.
알겠습니다, 회장님. 여보세요? 뭐라고?
무슨 일이야?
도련님이 빈손으로 강아가씨 댁에 할머니를 뵈러 갔다네요.
뭐?
풍이가 이번에 왜 이래? 어떻게 빈손으로 가?
모나, 너 지금 당장 이 물건들 가지고 강씨 가문으로 가. 참, 이 1,000억 프로젝트 계약서도 같이 가져가.
네.
할머니께서 고쟁을 치시니 조용히 해.
알았어.
할머니.
윤이 왔구나.
할머니, 저 남자친구 데리고 왔어요. 이풍이라고 하는데 쟤도 경대 출신이에요. 엄청 정직하고 성실해요.
<laughs> 총각 처음 보는구나.
할머니, 안녕하세요.
전하, 윤이 남자친구도 있는데 이건...
할머니, 쟤네 둘 장난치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 두 집안의 우정을 망치려고 이러는 거라고요. 엄마, 천씨 가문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해.
너희들이 혼담 때문에 온 것이라면 더 이상 말할 필요 없어.
아니요. 할머니 오해하셨어요. 제가 최근에 새로운 곡을 배웠는데 할머니께서 들어주셨으면 해서요.
나는 자네 같은 문학 청년이 좋더군. 그럼 이 늙은이에게 네 연주 실력을 보여주게.
네, 할머니, 그럼 제가 연주해 볼게요.
사실 나도 할 줄 알아.
너도 연주한다고? 그래, 그럼 우리들이 한국식 연주에 할머니가 평가하시게 하자.
왜 너랑 비교해야 돼?
만약 그가 나보다 연주를 못하면 나는 그를 네 곁에서 영원히 사라지게 할 거야.
안 돼.
쫄았어?
나
유나, 한번 겨뤄보는 것도 괜찮아. 너도 내가 고쟁을 좋아하는 이들을 제일 좋아하는 걸 알잖아.
할머니, 이건...
연주하는 품으로 인품을 알 수 있지. 50년 전 나와 네 할아버지가 바로 고쟁 때문에 인연을 맺었어. 풍아, 겨뤄보겠나?
저기... 제가 한번 해볼게요.
그래, 좋아, 좋네. 젊은이들은 도전 정신이 있어야지. 용감히 맞서야 돼.
네.
네 의사 따위 중요하지 않아. 만약 응하지 않으면 넌 그냥 꺼지고, 응하면 너도 질 수밖에 없어.
아빠, 아직 겨뤄보지도 않았는데.
뭘 더 비길 게 있어. 촌뜨기 주제에 고쟁 연주를 할 리가. 설령 몇 번 연주할 수 있다고 해도 그 실력은 아마 급수 시험조차 어려울걸. 참. 강아저씨, 말 같지 않은 말은 귀가 없단 속담 있잖아. 제가 그렇게 겨루겠다고 하니 우리도 지켜보자고.
잠깐만, 만약 풍이가 너보다 연주를 잘하면 어쩔 건데?
그럴 리 없어. 시골 출신 자식이 어떻게 이 고쟁을 연주할 수 있겠어.
이풍은 그냥 촌놈일 뿐.
천도련님 같은 재벌가여야.
고쟁 연주에서 정점에 다다르지.
그래도 뭘 걸어야지.
그래, 그럼 무엇을 걸 생각인데?
내 생각엔 나 문제 없을 거야.
만약 풍이가 이긴다면 즉시 혼약 취소하고 다신 우리 강씨 가문을 괴롭히지 말고 더 이상 나를 귀찮게 하지 마.
그래, 문제 없어.
바로 응한 거야.
유나, 네가 어떤 조건에 걸든 다 들어줄 거야. 왜냐하면 이 촌뜨기는 널 이길 리가 없거든.
됐어. 바로 시작하지. 내가 공평공정하게 고쟁 연주를 볼 테니 너희도 공정성은 걱정할 필요 없어.
좋아요. 할머니 말씀이 있으니 안심이 되네요. <laughs> 참 고산유수로군요. 굵은 줄 소리는 급한 비 같고 가는 줄 소리는 속삭임 같은 것이. 천도련님의 연주는 과연 놀랍군요. 할머니, 저 연주 마쳤어요.
좋구나. 전하, 실력이 대사급이구나. 젊은이 중에 너보다 연주 실력이 뛰어난 사람이 없을 것 같아.
아, 할머니, 너무 과찬이세요. 이제 윤희의 가짜 남자친구 차례지?
동생아, 괜찮겠어?
내가 해볼게.
왜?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긴장한 거야? 너 그 정도 배짱으로 감히 우리 집 윤희를 넘봐?
시작하거라.
이건 어조창만인데 난이도가 아주 높아.
괜찮구나. 생각보단 실력이 꽤 있어. 그렇다고 꼭 잘 칠 수 있는 건 아니지.
이렇게 대단한 기법은 분명 고수에게 배웠어.
아, 할머니 여기 앉으세요.
엄마, 그래도 천도련님이 한 수 위지.
젊은이, 자네 고쟁은 누구에게 배웠나? 이 경지는 이 할미가 한평생 고쟁을 쳐도 완전히 따라잡을 수 없는데.
아, 할머니, 저는 저희 집 옆집에 오 어르신께 배웠어요.
오 어르신? 나도 오 어르신 아는데 그분은 전국 고쟁협회 회장이자 고쟁 1인자로 불리신 분이야.
아이고, 분명 우연일 겁니다.
전에 듣기로는 오 어르신이 갑부 이시댁에 초대받아 그 집 아이에게 고쟁을 가르치러 갔다는데 그 후로 뵌 적은 없어.
저희 마을에 계신 어르신은 오건빈이라고 해요. 그분은 그저 시골 토박이에요.
오건빈? 내가 아는 분도 오건빈이셔.
에?
아, 이분이 맞나?
네, 그분 맞아요.
이분이 바로 저희 마을 어르신!
뭐라고?
뭐라고?
지금 무슨 장난치는 거야? 이 촌놈아, 고쟁 좀 치더니 허풍이 아주 죽이네. 뭐 고쟁 1인자 오어르신이 네 스승이라고? <laughs> 그만 좀 짓거려. 엄마, 방금 시합 결과는 이미 나왔겠지?
아, 할머니 이건...
말할 것도 없지. 당연히 풍이가 이겼지.
할머니, 풍이가 실망시키지 않을 줄 알았어요. 동생, 너 정말 잘했어. 누나가 집에 가서 상 줄게.
천아, 너도 아주 훌륭해. 하지만 결과에 승복해야지. 그럼 너희들 방금 약속대로 혼약을 취소해.
할머니, 이럴 순 없죠. <laughs> 엄마, 우리 집 자금이 곧 끊길 지경이야. 천씨 가문 도움이 없으면 우리 집 곧 망해. 할머니, 깜빡하고 말씀 못 드린 게 있네요. 저희 천씨 가문이 내일 이씨그룹과 계약을 체결해요. 그것도 가치가 1,000억에 달하는 동쪽교회 호수 프로젝트.
1,000억 프로젝트라니.
맞아요, 할머니. 유은이를 저에게 시집 보내는 걸 허락하신다면 저희 천씨 가문에서 강씨 가문에 300억 드리죠. 뭐라고요?
정말이야?
정말이죠. 이 300억이면 충분히 강씨 가문을 이곳에 최고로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저희 천씨 가문도 상경시에서 자리 잡을 수 있죠.
할머니, 정말 흔들리신 거예요?
유나, 할머니가 좀 생각해봐야겠어. 할머니는 널 해치지 않아. 하지만 할머니도 가족의 이익을 고려해야지.
할머니.
이 촌놈, 이젠 너와 나의 차이를 알겠지? 난 300억이나 꺼낼 수 있지만 넌 고작 달걀 300개나 내겠지.
돈 있으면 다야?
<laughs>
유인이가 널 좋아할 리 없어.
말 하나는 잘했어. 돈 있으면 잘난 거야. 윤아, 어서 와. 너와 천도련님이야말로 천생연분이야. 이 촌놈은 평생 농사나 지을 팔자라고.
우리 도련님이 어떻게 농사지을 팔자지?
아래를 클릭하여 전체 버전 보기.